안녕하세요. 미대내비 강박사입니다. 지난 2부 시간에는 2021년도 미대 입시에서 변화되는 주요대 변경사항에 대하여 소개를 해드리면서 마지막 3부 예고 실기고사 유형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끝을 맺었습니다. 예고드린 바대로 오늘 3부 시간은 실기고사 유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대 입시의 꽃 실기고사. 미대 입시에서는 수능, 내신, 비교과 활동 등 많은 전형 요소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전공자로서 준비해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실기고사가 아닐까 합니다. 이유는 대학에 진학하면서부터 전공자로서 기능적으로 가장 많은 도움을 받기 때문이지 않나 합니다. 또한 지난 시간에 살펴본 바대로 실기고사의 비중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현상도 우리가 알 수 있었는데요. 사실 미술 전공자가 실기력이 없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죠. 탄탄한 실기력이야말로 전공자로서 든든한 자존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탄탄한 자존감을 기르고 대학 입시에서 절대적 영향력을 발휘하는 실기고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고 한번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 분야에서는 기초디자인, 국민대 기초조형평가, 기초소양실기평가, 서울대 통합실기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화 애니메이션 분야에서는 상황표현, 칸만화, 청강대 흑백만화 등이 있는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디자인 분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분야 실기의 대장 종목 바로 기초디자인 분야입니다. 기초디자인 분야는 건국대 기초디자인이 대표되는 실기 유형이지만은 학교별로 조금씩 다른 요소와 형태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기초디자인 분야에 대한 전체적인 특징들을 설명드리면서 이어서 건국대 기초디자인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기초디자인은 2013년 건국대에서 시작해서 2016학년도에 36개 대학, 그리고 2017학년도에는 60개 대학, 그리고 현재 2021학년도에는 전국 대부분의 대학에서 기초디자인을 정식 실기 과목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다만 앞서 설명드린 대로 기초디자인이라고 하더라도 각 대학마다 조금씩의 차이가 있습니다. 건국대의 기초디자인은 형태의 심각한 왜곡과 배경 채색이 금지되는 데 반해서 동덕여대 기초디자인 같은 경우는 배경 채색 허용과 사물의 왜곡과 해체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성신여대는 전년도까지는 화지 두 장에 그려야 한다는 특징도 있었습니다만은 올해는 선택실기로 바뀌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또한 한양대는 2019학년도까지 두 개의 유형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소묘 플러스 면분할 구성인 A형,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일반 기초디자인 B유형이 있었는데요. 2020년도에는 일반 기초디자인으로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3절 5시간짜리 유형의 실기시험입니다. 건국대와 같이 배경채색이 허용되지 않으며 중앙대, 단국대학교 실기 유형과도 유사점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서울과학기술대는 하나의 절지를 세분화해서 소묘와 주제를 표현하고요. 표현 의도를 또한 서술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그림의 표현력도 중요하지만 학생이 사고력을 그림에 다 담지 못했거나 또는 그림에 대한 좀 더 추가 설명이 필요한 것을 염두한 실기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초디자인의 꽃 건국대 기초디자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초디자인 실기고사 주제는요, 실제 사물이 출제되는 형식과 그리고 프린트물이 출제되는 형식이 있습니다. 많은 학교들이 프린트물을 제공하는 데 반해서 건국대학교는 실물이 출제가 됩니다. 실물이 출제가 되는 만큼 사물이 가지는 물적 특성과 질감을 더욱 집요하게 관찰하고 사고해야 한다는 사실은 너무나 당연하겠죠. 그렇다면 우리 학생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과 피해야 할 주요한 요소들은 무엇이 있는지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공간 처리에 대한 부분인데요. 출제물을 표현하려고 하는 화지에 표현하는 방식에서 화지 공간은 최대한 평면으로 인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깊이감이 전혀 없이 공간만을 나타내는 것을 금해야 할 것이며, 세 번째, 주제 없이 사물을 같은 형태로 반복 나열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네 번째, 수평 또는 수직 평면 배열은 제시물의 역동적인 변화를 볼 수 없는 연출이기에 가급적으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제시물을 지나치게 왜곡하지 않고 특질, 물성 등과 같은 표현에 신경 쓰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자, 2013년부터 시작된 기초디자인 과목도 해를 거듭함에 따라 획일화된 조형성과 화면 구성이 많아지는 경향이 학생 작품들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은 평소 습관적으로 연습한 조형성과 표현력보다는 더욱 높은 수준의 아이디어와 발상, 사고력을 요구하는 주제가 출제되는 경향이 있는 만큼 이것에 대한 대비가 충분히 되어야 바람직할 것입니다. 이는 기본적인 기초 디자인의 조형성과 표현력 및 관찰력을 넘어서서 학생들의 문이과적인 사고력과 그림 표현의 독창성을 요구하기 때문인 것으로도 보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건국대 기초 디자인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단기적 집중 연습 방식보다는 장기적이고도 다각적인 접근을 필요로 하는 거시적 학습 플랜을 세우는 것이 아주 바람직하다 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로 기초소양평가와 기타 디자인 실기 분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초소양 실기 평가를 치르는 대표적인 학교는 성균관대학교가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의 기초소양 실기평가는 서울대 통합실기 유형과 발상표현 그리고 기초디자인을 합친 형태라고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요구하는 특징과 기초디자인의 특징 그리고 발상표현의 특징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데요. 서울대 유형의 주요 특징인 주제를 접근하는 사고력과 제시물에 대한 관찰력, 발상에 의한 표현력을 잘 염두에 두는 것이 아주 좋겠습니다. 또한 기초디자인의 특징인 화면 공간 배치 능력과 연출, 물성 등에 따른 표현력을 중요하게 연습하고 생각할 요소임에 분명할 것입니다.
2019학년도까지 치루어진 성신여대와 마찬가지로 화지 두 장의 표현을 해야 하며 화지 1은 소묘 1, 화지 2는 색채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성신여대는 소묘나 기초디자인 둘 중에 하나 선택 실기로 바뀌었습니다. 형태는 조금 다르지만 경희대학교의 기초조형 디자인 실기 과목도 이러한 맥을 함께 하고 있는데요. 경희대학교는 화지 1은 대상물에 대한 소묘, 또한 화지 2는 일반적인 기초디자인과 다름이 없습니다. 정식 실기 과목 명칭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기초조형 디자인 실기 과목입니다. 다음으로 기타 실기 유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대학교 안성캠퍼스의 실기 과목 정식 명칭은 대상과 조건에 의한 평가입니다. 3절 5시간에 평가하는 유형인데요. 중요한 특징으로는 디자인의 기초 요소와 원리를 바탕으로 한 조형 능력의 확장과 창의적 사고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한양대와 비슷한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요. 또한 건국대학교와 마찬가지로 배경 채색을 하지 않고요. 디자인 요소와 원리의 적용을 전제로 한 창의적 아이디어, 물적 특성에 대한 표현력, 화면 공간 구성 능력 등을 중요하게 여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비슷한 학교로는 단국대학교도 있습니다. 국민대 기초조형 실기평가는 실기력과 사고력 평가를 통해 학생을 선발하는 유형입니다. 출제되는 주제 유형은 매번 다양하지만 기본기에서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조건을 부여해 학생들이 다양한 해석을 하여서 그림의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학교에서 유도하고 있는데요. 다만 국민대학교는 너무 다양하게 접근하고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경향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이 정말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조형 능력과 연출력, 표현력, 특히 관찰력은 학생 선발의 가장 엄격한 기준으로 보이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염두에 두고 연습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오늘 3부 시간의 마지막 순서 만화 애니메이션 계열 입시 유형에 대한 소개입니다. 만화 애니메이션 계열의 주요 실기 유형은 상황 표현과 칸만화로 나뉘어지고 있는데 상황 표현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 표현은요, 제시된 주제의 내용을 바탕으로 상황을 자유롭게 표현하되 인물의 묘사를 중심으로 표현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인물을 표현할 때 형태가 지나치게 과장되거나 왜곡된 표현은 피하는 것이 좋은 점수를 받는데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표현 재료로는 유화계를 제외하고는 거의 제한이 없지만 일반적으로 스케치를 위한 연필과 채색에 필요한 수채화 물감 등으로 표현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효율적입니다. 좀 더 자세한 팁을 드리자면 캐릭터들의 주제에 맞춘 동세와 의상 설정, 조명 설정, 화면 내 스토리텔링, 연출 능력, 묘사력 등을 함양하는 연습을 평소 열심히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나 더, 독창적인 자기만의 연출 형태를 artwork라고 하는데요. 기성작품 등의 모방이나 감상에서 오는 영감을 바탕으로 재해석하여서 기존의 느낌과 차별화되는 새로운 방법, 새로운 색감, 새로운 구도 등을 염두에 두고 자신만의 이미지를 만드는 연습을 부지런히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개성 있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한다면 좋은 점수를 받는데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칸만화의 형식에는 대표적으로 상명대학교 형식의 칼라 칸만화와 청강대학교 형식의 2페이지 흑백 만화가 있습니다. 두 유형 모두 사절 4시간에 완성을 하는 것인데요. 청강대 형식은 사절지를 각각 반으로 나누어서 2페이지의 틀을 만들어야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공통사항으로는 주어진 주제를 바탕으로 만화적 수사법을 활용하여서 4컷 이상 칸만화로 완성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림의 차별화된 컨셉 스타일, 가독성이 중요하며 이야기의 재미적 요소를 느낄 수 있는 희노애락 등이 잘 나타나는 스토리의 효과적 판별 및 연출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표현 형식 면에서는 상명대와 청강대는 칼라와 흑백으로 뚜렷하게 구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디자인 계열, 만화 애니메이션 계열, 실기고사 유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늘 3부 시간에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 4부 시간에는 2021학년도 수시와 정시 각 주요 대학별 실기고사 반영 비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4부 시간 실기고사 반영 비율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미술대 내비게이션을 자처하는 저는 미대내비 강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